안녕하세요, 피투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먹방 하나 하려고 합니다. 김치찌개입니다. 제가 갑자기 왜 먹방을 하는 이유냐? 장민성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도전과제를 내주셨습니다. 그냥, 그냥 뭐, 뭐 하는, 뭐 해주세요 이렇게 아니라 그냥 먹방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. 김치찌개 먹기 전에 물 한잔 해야지. 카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네. 김치찌개는 김치지. 아. 그리고 오늘은 먹방을 안 할, 많이 안 할 거라 조금만, 조금만 먹으려고. 김치찌개는 역시 김치야. 음, 따뜻하다. 아, 뜨거. 아, 혓바닥. 내 혓바닥. 아. 아. 역시 밥 먹을 때는 아무 말 안 하고 먹는 게 좋네. 다 먹었으니까 물 한잔 해야지. 아, 역시 물이야. 자, 이렇게 밥을 싹싹 긁어 먹겠습니다. 싹싹! 아, 지금까지 피투김이었습니다. 김치찌개 맛있습니다. 추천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